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아빠가 너를 봤을 땐 어른이 되어 있겠네. 용기 잃지 않고 그늘 없이 잘 헤쳐나가리라고 생각해. 아빠는 미안하게도 교도소에서 하루 세끼 밥 먹으면서 잘 지내고 있다. 너희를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진다. 이 편지는 한 아버지가 교도소에서 두 딸들에게 보낸 편지 내용입니다. 짧게 발췌된 내용이기는 하지만 짐작해보자면 어떤 일로 아버지가 두 딸을 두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 걸로 보이죠. 그 과정이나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아빠로서 딸들을 걱정하고 많이 생각해주는 듯한 모습인데요. 사실 이 아빠가 감옥에 들어가게 된 이유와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알게 된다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그리고 앞서 들려드린 이 편지의 내용이 정말 말도 안 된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사실 편지를 보낸 이 남성은 두 딸들의 가장 소중한 엄마, 즉 자신의 아내를 잔인하게 살해하고 징역 20년형을 선고받은 살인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이 와중에 아빠라는 이유로 저렇게 걱정하는 척하는 모습을 누구보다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피해자의 딸들이겠죠. 오늘 준비한 사건은 국내에서 발생한 너무나도 끔찍한 사건이에요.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겠지만 제가 대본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말 눈물을 쏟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된 사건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사건의 피해자인 41세 여성 김 씨는요, 앞서 편지를 보냈던 50세의 남성 장 씨와 17년간의 결혼 생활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혼 소송 중에 있던 분이었습니다. 비극이 시작된 건 2021년 9월 3일 그녀가 남편, 아이들과 17년간 함께 살았던 집에서 발생합니다. 이혼 소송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두 사람이 별거 중이었거든요. 김 씨는 친정에서 머물고 있었고요. 그런데 당시 김 씨 상황이 좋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집을 나오고 소송을 시작하면서 남편 장 씨가 돈을 쓸 수 있는 모든 루트를 다 막아버린 상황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의 옷이라든지 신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실 원래 살던 집에서 가져와서 사용해야 됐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친정 아버지랑 같이 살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곳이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한 빌라였어요. 근데 원래 이 피해자분이 알고 있기로는 집 비밀번호가 바뀌지 않은 걸로 알고 여기에 왔던 거거든요. 그냥 가서 비번 누르고 필요한 물건 가지고 나오면 되겠다. 남편 장 씨를 굳이 마주치고 싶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비번을 막 누르는데 계속 틀리는 거예요. 결국에는 장 씨에게 전화를 겁니다. 바뀐 비번을 알려달라고 했죠. 그때 시각이 한 12시 50분 전후였던 걸로 보입니다. 근데 장 씨의 반응이 좀 이상했어요. 그냥 번호를 전화로 알려주면 되는 건데 내가 직접 가겠다. 가서 열어줄 테니까 기다려라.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어라.
그래서 김 씨와 그녀의 아버지가 인근에서 1시간 정도를 기다렸고요. 다시 이 빌라, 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오후 1시 48분경에 장 씨가 도착을 했어요. 나중에 알려진 바에 따르면 회사에는 병원에 간다고 거짓말을 했대요. 그날 그 집에 들어가면서 이 김 씨의 아버지도 혹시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서 현관문을 반쯤 열어두고 들어가셨다고 해요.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서 아버지와 김 씨가 각각 물건을 챙기고 있었는데 그때 김 씨와 장 씨 사이에 언쟁이 시작된 거죠. 들어보시면 장 씨가 시비를 걸었어요. 이혼 소송을 취하해달라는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김 씨가 이미 조정 날짜도 나왔고 안 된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근데 여기서 장 씨가 A씨 죽여버린다 라는 말을 하더니 갑자기 방으로 들어가서 뭔가를 들고 나옵니다. 그게 뭐였냐면 엄청 긴 장검, 일본도였어요. 순간 김 씨와 아버지가 얼어붙었겠죠. 김 씨의 아버지가 왜 이러냐, 말로 해라 그러면서 막 말려요. 그 사이에 김 씨는 주방 쪽으로 몸을 피합니다. 겁만 주고 말았다면 이 상황에서는 그래도 다행이었을 텐데 그 칼을 들고 그대로 주방으로 가서 더 이상 피할 곳이 없었던 김 씨를 순식간에 여러 차례 그 장검으로 공격을 해요. 너무나도 순식간에 정말 짧은 사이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이 집에 들어가고 2분에서 3분 만에 사건이 터졌었거든요. 너무 놀란 아버지는 피를 철철 흘리는 딸을 그대로 안고 혹시라도 뒤에서 장 씨가 칼을 들고 쫓아올까 봐 정말 미친 듯이 빠르게 계단을 뛰어내려와요.
우리 딸 칼이 찔렸어. 아니, 경찰 아버지.
아버지는 현장에서 멀리 도망치지는 못했고요. 근처 바닥에 딸을 내려놓고 112에 신고를 합니다. 이후에 또 지나가던 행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119 구급대까지 불러요. 하지만 너무 안타깝게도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이미 그녀는 심정지 상태였습니다. 사망했어요. 사인은 다발성 예기 손상으로 인한 과다출혈이었습니다. 안면부, 복부, 왼쪽 쇄골, 팔꿈치 등 전체적으로 자상과 절상이 확인이 됐죠. 이 사진이 당시에 입었던 옷인데요. 잘 보이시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얼마나 끔찍한 공격을 당했는지 조금이나마 짐작을 하실 수는 있을 겁니다. 범행 이후에 그는 경찰에 연행되어 가면서도 정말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차분했어요. 손에는 피를 닦았던 거예요. 그 피를 닦던 휴지가 그대로 있었고요. 당시에 119 신고를 도와준 뒤에 장 씨를 실제로 봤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도 정말 이 장 씨의 아무렇지도 않아 하던 모습이 충격적이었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태어난 걸 보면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알았던 사람인 것 같죠.
언젠간 내가 얘를 죽일 거야. 계획해서 실행할 거야. 언제든 준비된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는 조사를 받고 재판을 받는 모든 과정에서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에 다 정당성을 부여하려고 합니다. 우발적으로 저지른 범행인 것처럼 얘기를 했던 거죠. 자, 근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정말로 우발적인 범행인지 여러분들도 각자 판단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김 씨가 장 씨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그 과거의 모든 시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김 씨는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늘 최선을 다하던 사람이었어요. 아이들에게도 헌신적인 엄마였습니다. 비교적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해요. 고등학교 졸업 후에 바로 회사에 취직을 했거든요. 이 회사에서 살인자 장 씨를 만나게 됐고요. 9살 많은 그와 결혼까지 하게 된 겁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평범한 부부 사이처럼 보였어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았던 거죠. 가정폭력이 너무나도 심각한 수준이었고요. 이 집착이 거의 그냥 광기 수준이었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은 피해자의 남동생 그리고 딸, 친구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이 공통된 것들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내용이 너무 많은데 제가 다 넣을 수가 없어서 여기 나와 있는 게 다는 아니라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녹음기, 위치 추적 어플은 기본이었습니다. 장씨 본인이 집에 늦게 들어왔을 때 집에서 엄마랑 아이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감시하기 위해서 이 소파에 틈 사이에다가 녹음기를 끼워 넣었던 적이 있었던 거죠. 한 번은 아빠가 엄마에게 하는 이 폭력의 수준이 너무 심해지니까 집에 아무도 없을 때 딸들끼리 이것에 대해서 힘들다, 아빠 너무 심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당연히 할 수 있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집에 돌아온 장 씨가 너네 둘이 무슨 얘기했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집에 녹음기를 몰래 설치해놓고 계속 듣고 있는 거죠. 그리고 김 씨의 휴대폰은 거의 사용 불가 상태였습니다. 위치 추적 어플을 깔아놓고 실시간으로 어디에 있는지 계속 감시했고요. 이 어플을 지우면 다시 깔아놓고 지우면 다시 깔아놓고 계속 반복을 했던 거예요. 이분이 유일하게 숨통을 트일 수 있었던 공간이 있었는데 그게 집 옥상이었어요. 제가 짐작을 해보기로는 답답하잖아요. 그리고 힘든 게 있을 때 누군가랑 이야기도 하고 싶잖아요. 근데 집에서는 말을 할 수가 없죠. 그렇다고 다른 곳에 나가면 어딨냐고 전화 오죠. 감시하죠. 근데 옥상은 위치 추적을 해도 집으로 뜨잖아요. 그래서 여기 올라와서 잠깐 잠깐 숨통을 트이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피해자분이. 결국은 이런 생활이 지속이 되면서 친구들, 가족들과도 연락을 주고받기가 어려운 상황까지 갑니다. 회사, 집, 아이들 이 세 가지 이외의 영역에서는 철저하게 김 씨를 고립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었어요. 이게 감시의 수준을 넘어서서 실제 목숨을 위협받고 있다고 느낄 만한 도구를 집안에 들입니다. 그것도 아주 상상할 수 없는 장소에 이걸 보관해요.
보관이라기보다는 사실 전시 수준이죠. 보란 듯이 잘 봐, 저런 게 있어 우리 집에. 앞서 말씀드린 그 범행에 사용된 범행 도구, 장검인데 이 장검을 부부 침실, 그것도 침대 맡에 올려놔요. 김 씨의 입장에서는 매 순간 가장 편안한 집, 그것도 침대에서 감시를 당하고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서우니까 이 칼을 치웠대요. 그러면 다시 찾아서 안방으로 가져오고 이랬던 거죠. 자녀들이 기억하는 모습은 이미 수년간 곁에서 봐왔기 때문에 그 기억을 다 떠올려서 설명을 할 수는 없지만 김 씨가 집을 나오기 얼마 전에 아주 선명하게 아이들이 기억하고 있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아빠가 부엌에서 식칼을 들고 엄마가 있던 안방에 들어가더라. 방문을 열었을 때 아빠가 엄마를 협박하고 있는 걸 봤는데 너무 무서워서 다시 문을 닫았었다. 이런 기억이 있었대요. 근데 여기서 또 댓글에 왜 엄마를 못 도와줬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안 계시길 바랄게요. 어쨌든 집을 나오려고 했었던 2021년 5월경에 이 시점이 장 씨가 김 씨에게 오랜 시간 동안 폭행과 살해 협박을 하던 시기였고요. 앞서 내용처럼 집안 곳곳에서 녹취를 하면서 너 3일 안에 안 나가면 내가 죽이겠다 이러던 때였어요. 그래서 급하게 아이들 교과서랑 교복 정도만 챙겨서 집을 나왔던 거죠. 이미 이 사람은 언제든지 네가 나를 거슬리게 행동하면 죽이겠다라는 계획을 했던 걸로 보여요. 다만 그 시점만 명확하지 않았을 뿐이죠. 자, 그리고 이 세 사람이 집을 나간 뒤에 장 씨가 딸에게 따로 연락을 해서 했던 말은 엄마 남자 있지? 비빌 언덕에 있으니까 나간 거 아니야? 아빠는 다 알고 있으니까 솔직히 말해봐. 남자 있지? 누구야? 기껏 리모델링 해놨더니 나가? 어차피 돈 떨어지면 들어올 건데 그냥 지금 들어와라. 온통 이런 이야기들 뿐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 사건이 계획적인 범행인 이유, 장 씨가 큰딸에게 보냈던 문자 내용에 있었어요. 이 큰딸이 인터넷에 올린 글의 내용에 따르면 집을 나온 후에 김 씨가 딸들의 학원비를 대기 위해서 9월 6일부터 회사에 출근을 하기로 되어 있었대요. 아무래도 급하게 나왔고 자기 앞으로 된 돈도 거의 없는 데다가 자금줄까지 장 씨가 다 막아버렸잖아요. 그 와중에 친정에 손을 벌리지는 않으려고 했던 거죠. 그 시기에 이제 장 씨가 딸에게 문자를 보내요. 추운데 옷 가져가. 이런 문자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김 씨가 그 집에 갔었던 겁니다. 아버지하고 동행을 했던 것도 사실은 이 장 씨의 폭력성이라던가 살해 협박 이런 것들이 과거부터 있었기 때문에 두려워서 아버지를 같이 동행을 해서 갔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같이 계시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가족들의 말처럼 이건 장 씨의 범행의 덫이었을 겁니다. 장 씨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어떻게든 김 씨를 대면하고 싶은데 그게 되지를 않으니까 덫을 놓은 거죠. 딸에게 문자를 보냈던 때가 8월 24일이었어요. 그리고 장 씨가 수차례 김 씨의 가족들에게 연락을 해서 누나 나오라고 해라 이러면서 욕하고 그것도 안 되니까 김 씨 남동생 집까지 찾아갔던 게 8월 13일이었습니다. 찾아가도 안 되니까 24일에 옷과 신발을 핑계로 딸에게 문자를 보내서 김 씨가 집에 오게끔 만든 거죠. 그리고 더 악질인 게, 장 씨가 더 악질인 게 비밀번호가 그대로라고 말을 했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김 씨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일하고 있는 시간에 가서 예고 없이 가서 문 열고 물건만 챙겨서 가지고 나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마주치고 싶지 않으니까. 근데 그래놓고 비번을 바꾸고 자기가 직접 가는 상황을 만든 겁니다. 대면을 해야 되니까요. 살해를 했던 그 장면만 좀 생각을 해보면 약간의 짧은 언쟁이 있었고 이후에 칼을 꺼내들었다. 뭔가 우발적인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그간의 과정, 집 나온 이후에 장 씨의 협박 전화와 유인을 하려고 하는 모습, 거짓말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보면 장 씨의 말을 있는 그대로 믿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내용이 있어요. 이거는 피해자의 큰딸이 네이트에 올린 글이 있었는데 거기서 찾은 내용인데요. 1심이 진행이 되면서 큰딸과 삼촌이 그 집에 증거를 찾으러 갔었대요. 거기서 아빠 장 씨가 쓰던 노트를 발견했는데 그 노트에 살인자가 1심 때 고용했던 대형 로펌의 정보와 명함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상하죠. 그 로펌은 형사 전문 로펌이고 민사소송은 따로 하지 않는 곳이에요. 김 씨가 그간 했던 건 이혼 소송이었는데 왜 형사 전문 로펌의 명함과 관련 정보가 이 장 씨의 노트에 적혀 있었냐는 겁니다. 어디에 쓰려고 이렇게 미리 조사까지 하고 기록해놨던 걸까요? 정말 화가 나서 갑자기 칼을 꺼내 들었다는 말이 납득이 가시나요? 경찰은 범행 일주일 만에 장 씨를 살인 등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고요. 2021년 9월 28일 장 씨는 살인 및 총포 도검 화학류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구속 기소됩니다. 사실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 사건이 과연 막을 수 있는 사건이었을까? 가정폭력, 데이트폭력, 스토킹 이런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들이 대체로 일단은 가해자가 언제든 죽이겠다는 마음을 먹고 산다면 이게 피해자를 죽여야만 끝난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말이 피해자를 신속하게 보호해야 할 의무를 미뤄도 된다는 뜻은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이 사건이 그랬습니다. 김 씨가 아이들과 집을 나온 시점이 2021년 5월 28일이었어요. 이후에 그녀는 이혼 소송을 시작했고요. 6월 24일에는 남편의 협박과 두려움을 견디다 못해 접근 금지 사전 처분을 신청합니다.
이 사건의 판결, 심판의 효력이 발생할 때까지 접근을 금지하는 내용이었어요. 가족들은 당연히 접근금지 명령이 정상적으로 내려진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장 씨가 김 씨의 동생 집까지 찾아왔던 게 8월이었으니까 8월 13일 당연히 정상적으로 처리가 됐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사건이 벌어진 9월 3일까지도 접근금지 명령은 내려지지 않았었다고 해요. 가족들은 그걸 모르고 있었어요. 자, 이에 대해서 가정법원은 뭐라고 얘기를 했을까? 이게 좀 황당한데 9월 16일에 예정되어 있었던 이혼 첫 재판에서 이 접근금지를 함께 다루려고 했다는 거죠. 이혼 본안 소송과 사전 처분을 동시에 진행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일은 정말 촌각을 다투는 일이잖아요. 미뤄서 해결할 문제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너무 급하고 당장 이거를 멈춰주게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뻔히 보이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미룰 걸 미뤘어야 되는데 이게 누가 죽였다고 해야 될까요? 정말 이걸. 2022년 1월 26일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장 씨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합니다. 평소에 피고인이 피해자에게 강하게 집착해 왔었고 집착과 공격적 성향이 계속되다가 살해에 이른 것이라고 구형의 이유를 설명했어요. 2022년 2월 16일 1심 재판이 열리는데요. 여기서 재판부는 피고인 장 씨에게 징역 20년을 선고합니다. 자, 근데 이 양형의 이유를 좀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피고인과 피해자 사이에 두 자녀가 있고 사건 현장에 피해자의 아버지가 지켜보고 있었다는 점에서 끔찍하고 충격적인 사건이다. 다만 피해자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된 이후 부부관계가 악화됐고 사건 당일 말다툼 끝에 그동안 쌓여있던 분노가 폭발해 범행에 이르게 된 것으로 보인다. 또한 피고인 장 씨가 부모의 이혼 등으로 과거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낸 점 등을 고려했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피해자의 외도에 대해서는 뒤에서 제가 잠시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기로 하고, 이날 재판에서 1심 판사가 했던 말 중 가장 이해하기 힘든 말은 유족들이 딸들에게 피고인, 이 살인자에 대한 분노의 감정을 부추기는 것이 딸들의 올바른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이었어요. 자, 거기에 아버지의 행위는 딸들이 성장해서 충분히 알아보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다는 이런 말까지 덧붙입니다. 바람핀 엄마의 잘못인지 아니면 일본도로 엄마를 수차례 찔러 죽인 아빠의 잘못인지 알아서 판단하게 만들어라? 이런 뜻이었을까요?
아니면 엄마가 바람을 피웠으니 죽어도 괜찮다는 뜻일까요? 2022년 2월 17일 피고인과 검찰은 항소했고요. 9월 20일 최종적으로 장 씨는 징역 20년을 선고받게 됩니다. 사건 당시 이 피해자의 아버지가 딸을 들어안고 계단을 내려온 뒤에 피를 흘리면서 의식을 잃어가던 딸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 물어봐요. 아버지는 딸의 죽음을 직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때 피해자가 했던 말은 우리 딸들 어떡하냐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죽는 순간까지 홀로 남겨질 딸들을 걱정했던 거죠. 오늘 옷만 가져오면 더 이상 그 사람을 볼 일도 없을 거라 했던 그녀는 마지막으로 마주친 17년을 함께 산 남편에게 끔찍하게 살해당했습니다. 살인자 장 씨는 범행 다음 날 피해자의 동생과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요. 동생이 누나를 왜 죽였냐고 묻자 아무 기억도 나지 않고 장롱에서 옷을 꺼내는데 칼이 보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분명히 죽이겠다라고 말하고 방으로 들어간 걸 피해자의 아버지가 똑똑히 기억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을 했던 거죠. 피해자의 아버지에게 했던 말은 더 분노를 일으켰어요.
죄송합니다. 죽을 줄도 몰랐고요. 눈이 뒤집혔나 봐요. 몰라요, 나는. 아버님들 보셔서 아시잖아요. 아버님이 저를 좀 뜯어 말리지 그러셨어요.
큰딸이 기억하는 엄마의 모습이 있었어요. 엄마가 방에 들어와서 고기 구워줄까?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자기가 이제 실시간 강의를 듣고 있어서 못 먹어 라고 했더니 엄마가 그러면 복숭아 깎아줄까? 라는 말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나도 일상적이고 우리에게는 별로 그렇게 소중하지 않은 장면인데 이 아이에게는 그게 엄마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 엄마는 세상을 떠나고 꿈에 나왔을 때였는데 집에서 TV를 보고 있었대요. 꿈에서. 근데 엄마가 자기를 안아줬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 또한 너무 일상적인 모습이어서 정말 가슴이 아팠던 사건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아이들은 아빠로부터 크고 작은 정신적, 물리적 학대와 엄마를 때리고 위협하고 감시하는 모습, 폭언과 폭행을 일삼는 모습에 노출되어 있었다고 말했어요. 그런 아빠가 엄마를 죽여놓고 감옥에 들어가서 딸들을 걱정하면서 가슴이 미어진다, 이런 편지를 보냈다는 게 과연 그 안에 진심이라는 게 한 방울이라도 섞여 있을지 의문스럽네요. 오늘 준비한 사건은 2021년 서울시 강서구에서 발생한 일본도 살인사건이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건은 여기까지고 그 엄마의 외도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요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얘기를 안 하면 또 진짜 개념 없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은 뭐 엄마가 죽을 짓을 했네, 뭐 맞을 짓을 했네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물론 그런 사람들은 내가 이 얘기를 해도 그 얘기를 하겠죠. 그래도 일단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사건 마지막에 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네이트판에 보면 큰딸이 사건 이후에 직접 쓴 글이 있어요. 전문을 한번 읽어보셔도 여러분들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엄마의 과거 외도에 대해서 숨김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외도가 잘한 일이라고 합리화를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 잘못을 가리는 게 아무 의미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지만 사실 엄마의 외도 시기는 아이들이 1살, 4살이던 결혼 초기, 그것도 남편의 첫 외도 이후에 벌어진 일이었다라고 딸은 말을 해요. 엄마는 그 이후에 이 딸들에게 그 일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면서 용서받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그걸 기억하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아빠는 우리의 삶을 모조리 감시함과 동시에 계속해서 본인은 외도 생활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이게 외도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안 할 수가 없었던 이유가 당시 그 판사의 양형 이유, 제가 앞서서 읽어드렸던 그 양형 이유에 관한 내용에 피해자의 외도가 언급돼 있거든요. 이 사건에 대한 댓글에 아내가 외도를 했으니 그렇게 죽어 마땅하다, 뭐 죽을 짓을 했다, 이런 무식한 댓글들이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일단은 말씀을 드리되 사건 진행 이후에 말씀을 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제가 내용을 전달합니다. 외도를 했든 안 했든 정작 그 엄마 밑에서 자랐던 아이들은 엄마를 너무 사랑했어요. 당시 엄마의 마음도 이해를 했고 스스로 뉘우치던 그 부끄러워하는 마음까지도 아이들이 알고 있을 정도로 그 일에 대해서 자신들 안에서 잊어가고 회복을 했던 상황인데 그걸 가지고 뭐 죽어 마땅하다 이런 의견을 단다는 거는 아내의 외도로 열받아서 죽였다는 변명을 하는 가해자와 사실 뭐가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외도는 소중한 생명을 죽일 이유까지는 되지 않아요. 그러면 본인은 100번도 더 죽었어야 하는 거죠. 이 장 씨는요. 그냥 핑계인 겁니다. 이미 과거에도 애들 있는 데서 애들 들어가라고 해놓고 애가 방문도 닫기 전에 때려서 막 죽이겠다고 덤벼들고 그래서 이대로는 못 산다고 했더니 그래 너 마음 먹었지? 그럼 너는 일주일 안에 나한테 죽는 거야. 끝까지 찾아가서 내가 너 죽일 거야. 이런 식으로 정말 죽인다는 말을 밥 먹듯이 했던 사람이래요. 정말 100번 양보해서 계획적인 범죄는 아닐지라도 언제든 실행 가능한 준비된 범죄인 건 맞죠. 오늘 사건 되게 많이 답답하고 또 슬펐습니다. 남아있는 딸들이 아픔을 잘 견뎌내고 그만큼 더 단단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그렇죠. 맞을 짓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가해를 한 사람이 잘못인 거지. 그러니까 뭐 진짜 나의 소중한 가족을 죽인 범죄자라면 가서 때릴 수 있겠지. 그리고 이 엄마도 뭐 살면서 뭐 그런 일이 있었던 거고, 그리고 사실 남편이 먼저 외도를 했고 뭐 그거에 대해서 어떤 보복성으로 그랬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어쨌든 엄마는 그 이후에 자신의 행동을 돌이키고 용서받으려고 했고 돌이켰고 그만큼 아이들에게 헌신적으로 했고 열심히 살았지만 남자는 계속해서 그 행위를 이어가면서 와이프를 옥죄고 의심하고 막 스토킹 짓을 하고 이랬던 거지. 그러다 결국 죽인 거예요.
이거를 저는 뭐 그런 댓글 안 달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일단 짚고 넘어가야 되니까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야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 사람 한 사람만 죽인 게 아니잖아요. 아까 아버지 울고 있는 사진 보셨죠? 진짜 곱게 곱게 그 사랑하는 딸, 그 귀여운 모습 다 기억하는 딸 쫙 키웠는데, 그 딸을 이쁘게 다 키웠는데 마지막에 자기 앞에서 그렇게 칼에 찔려 죽을 거라는 생각을 누가 해요? 그걸 어떻게 아빠가 잊을 수 있겠어요? 피 흘리는 딸을 막 들고 막 그 당황한 상태에서 내려가서 겁에 질린 상태로 또 공격을 할까봐 내려가서 그 몇 걸음 가지도 못하고 딸을 내려놓은 상황에서 이 아빠가 어떤 기억을 안고 살아가겠어요. 그 엄마의 아이들, 이 아이들은 또 얼마나 큰 상처가 있겠습니까? 엄마가 진짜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빠한테 그렇게 살해를 당했고 내 가장 사랑하는 엄마를 죽인 사람의 피가 내 몸 안에 흐르고 있다? 이것도 견디기 힘들 것 같아. 아이들은 정말 잘못이 없지만 너무 마음이 아팠어. 집에 일본도를 갖고, 이게 다 일본도를 갖고 있었던 것도 이제 와이프를 늘 협박하고 겁을 주기 위한 거지. 너 내가 언제든지 너 내 말 안 들으면 너는 그냥 내가 마음만 먹으면 죽는 거야. 이거 잘 봐. 이게 너를 찌를 수 있어. 협박을 하는 거지. 무언의 협박. 아버지가 상처 입은 딸을 안고 달려 내려가는 모습이 그려져요. 아, 맞아요. 너무 슬펐어요. 되게 슬퍼요. 이거 진짜 이 사건 보면서 난 되게 많이 울었거든요. 마지막에 막 눈물도 나더라고. 그러니까 남아있는 아이들에 대한 부분도 그랬고, 그 아버지에 대한 부분도 그랬고, 예. 아버지의 마음이 정말 너무 더 슬프지 않을까. 똑같아요. 그러니까 소중한 딸이고 정말 내 자식이잖아요. 자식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소중한 딸이고 또 이 아이들에게는 엄마가 나의 세상의 전부인데 그걸 내 아빠가 죽였다? 진짜 말도 안 돼.